우리 친구들은요, 자, 오월 팔일은 무슨 날인지 알고 있어요?
어버이날.
어버이날. 네, 어린이날을 기념해서 오월 오일을 지내고 있는데 오월 팔일은 네, 어버이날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뜻에서 그렇게 지키고 있어요.
오월 십육 일은 어버이지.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나라에서도 부모님을 잘 모시라고 어버이날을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요. 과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부모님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지 성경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 잠언이에요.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자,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네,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낳은 부모님을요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있어요? 아니면 슬프게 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라고 하는지 오늘 말씀에서 우리 친구들은 알 수 있어요. 잘 듣고 우리 친구들도요, 이렇게 말씀대로 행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세요. 자, 아주 오래전에 한국 전쟁이 있었을 때 일이에요. 우리나라에서 한국 전쟁이 있었죠.
네.
어, 그런데 어느 한 미군 병사가 산골짜기를 가다가요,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어, 그 소리는요, 아기가 신음하는 소리 같기도 하고요, 이상한 소리였어요. 그래서 그 소리 나는 쪽으로 가봤더니 글쎄요, 한 여자가요 죽어 있었는데 옷을 몽땅 벗고요, 그리고 그 여인의 품에는요 한 아기가요, 그 여인이 벗어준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요, 옷을 이렇게 옷으로 덮여서 아기가요 점점 얼어가는데 그 옷 때문에 따뜻했는지 아직도 꿈틀거리면서 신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요. 이 여인은요, 지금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고요, 사람이 살고 있는 그런 동네가 아닌 곳에서요, 지금 눈 속에서 얼어 죽어가고 있을 때 자기, 자기를 낳은 그 아이를 보호하려고요, 자기 옷, 몸에 있는 옷을 다 벗어서 아기를 지금 감싸고 자기는 얼어서 죽은 것이었어요. 이 미군 봉사, 병사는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이 아이를 데려다가 키웠어요. 그리고 나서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 아기, 아기가 지금 청년이 되었는데 그 어머니를 묻었던 그 무덤에 지금 그 미군 병사가 데리고 왔어요. 그 청년은요, 자, 이제 여기가 너희 엄마를 묻은 무덤이란다. 이렇게 말했을 때, 그리고 네가 아기였을 때 너희 엄마는 너를 보호하려고 너를 살리려고 그 엄마의 옷을 다 벗어서 너를 감싸고 너를 보호해주고 그렇게 엄마는 얼어서 죽었단다. 이렇게 말해주었을 때 그 청년은 너무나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엄마의 사랑을 느끼면서요, 흐느껴 울기 시작했어요. 그랬군요, 엄마. 엄마 때문에 내가 살 수 있었군요. 엄마 때문에 내가 얼어 죽지 않았군요. 엄마, 어머니, 그때 나에게 옷을 벗어주시느라고 얼마나 추우셨어요. 그러면서 이 청년은요, 흐느껴 울기 시작하면서요, 그러면서 자기의 옷을요, 하나씩 하나씩 벗어서 이 무덤에 덮어주고 있었어요. 엄마, 엄마, 어머니, 그때 얼마나 추우셨어요. 나를 살리시려고 그 옷을 다 벗고 추워서 얼어 죽어가는 그동안 얼마나 추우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흐느껴 울었어요. 맞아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요, 실제 있었던 이야기인데 우리는 엄마의 사랑이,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서도요, 어떤 한 엄마의 사랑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그 엄마의 사랑은 어떤 것일까요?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일을 하시다가 이제 이스라엘 외 다른 나라에 가게 되었어요. 바로 자, 시로와 시, 어, 시돈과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게 되었는데 그, 그곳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이 아니에요. 이방 나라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인데 이스라엘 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방인들을요 좋아하지 않고요 개취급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을요, 어, 개하게 상종하지 마, 얼굴도 쳐다보지 마 이러면서 이렇게 이스라엘 외에 다른 나라 사람들을 무시하고 개취급을 했는데, 지금 예수님은 그곳에 가서 한 곳에서 쉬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지금 그곳에 머물기를 원하셔서 가고 있었어요. 어, 그런데요, 그렇게 가고 있는 동안 어떤 한 여자가 지금 예수님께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서 소리를 지르는 거였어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어, 이 여인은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예수님을 그렇게 말했어요. 이 여인은요, 지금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그런 이스라엘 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구세주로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많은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실 구세주로, 대신해서 죽으실 구세주로 오실 것을 어, 이 사람도 소문을 듣고 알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러면서 지금 예수님께 애타게 지금 부르짖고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어? 알고 보니까요, 여인은요, 아주 아주 끔찍한 흉악한 귀신에 들린 그런 딸을 데리고 살고 있는 엄마예요. 귀신에 들리면 어떤지 알아요? 어, 정신이 똑바르지 못하기 때문에요, 막 불이 있는 곳에서도 가서 넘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불에 상하기도 하고요. 물속에 갑자기 뛰어들기도 하고요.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내 딸이 귀신 들렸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전도사님도요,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봤어요. 그런데 힘이 얼마나 센지 몰라요. 여잔데도 힘이 너무 세서요, 어른들 다섯 명이 붙잡고 있어도요, 어떻게 붙잡지를 못해서요, 막 뛰쳐나가려고 발버둥을 치다가 뿌리치고 도망가서요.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몇 년 후에 결국은 물에 빠져서 그렇게 죽었어요. 이렇게 귀신 들리면은요, 이상한 행동들 하니까 이 엄마도요, 그런 딸을 데리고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부끄, 부끄럽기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귀신 들린 딸 때문에요, 차라리 저 아이가 고통당하는데 내가 그 고통을 당하는 게 낫지. 어, 내 딸이 이렇게 흉악한, 흉측하고 악한 귀신에 들려서 제정신이 아니게 정말 사람도 아닌 것처럼 살고 있는데 내 딸이 너무 불쌍하구나. 이 엄마는 정말 딸이 갖고 있는 그 고통을요, 자기가 차라리 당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할 정도로 딸을 사랑했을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사랑은요, 부모님의 사랑은 얼마나 큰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요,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죠. 이렇게 흉측한 귀신 들린 딸을 구하려고 예수님께 지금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도요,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그 사랑을 우리 친구들 알고 있어요? 때로는 모르는 것처럼 행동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요. 자, 선생님이 옷 따뜻하게 입어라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행동하나요? 한번 말해볼까요? 자, 부모님이 추운 날 옷 따뜻하게 입어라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네.
네, 그러나요?
네.
어, 두껍게 입으면 뚱뚱해 보인단 말이에요. 이럴 때 있죠. 그리고 우산 가지고 가라면 어, 우산 귀찮아요. 그리고 또 어때요? 음식을 골고루 먹어라. 맛있는 음식이나 주면서 그렇게 말하든지. 이 반찬이 뭐예요? 고기 없어요? 이렇게 음식을 차려주면 불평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과 싸우, 싸우지 말아라. 언제나 늘 걱정해서 이렇게 말해주면은요. 그리고 어른들에게 인사 잘해야지. 컴퓨터 너무 오래 하지 말아라. 그러면 어떻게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어요? 아유, 네, 네, 알았어요. 알았어. 아유, 잔소리 되게 많네요. 우리 엄마는 잔소리쟁이야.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할 때 있어요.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은 감사해야 돼요. 이렇게 부모님을 우리 친구들은 감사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친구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이렇게 수로보니게 여인도 그 지방에 어, 수로보니게라는 족속이 있는데 그 족속의 여인이었어요. 이 여인도요 지금 딸을 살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얘기했는데 예수님은요 어? 못 들은 척하는 거예요. 어, 예수님께서요 그 여인이 그렇게 시끄럽게 부르짖고 있어도요 못 들은 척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 예수님이 내 목소리를 못 들으시네. 어떻게 하지? 아, 더 크게 부르짖다가 계속 부르짖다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흉보고 나한테 뭐라고 할지도 모르겠어. 안 되겠다. 그냥 이렇게 돌아가야 될까요? 이 여인은요 지금 딸이 더 그 문제가 더 급했어요. 반드시 지금 예수님을 만나서요 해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꾸 뒤에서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제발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계속해서 시끄럽게 하니까 제자들이 나서서 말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 저 여인을 보세요. 지금 계속 뒤따라오면서 소리 지르잖아요. 예수님 저 여인이 그냥 돌아가게 해주세요. 아우, 너무 시끄러워요. 귀찮아요. 제자들이 오히려 그렇게 예수님께 말했어요. 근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못 들은 척 할까요? 예수님은 마음의 소리도 아시는데 왜 이렇게 여인의 소리를 지금 못 들은 척 하는 거예요? 정말 귀가 멀었나요? 예수님은요 이 여인이 어떻게 딸을 사랑하는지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얼마나 큰지 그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계속해서 매달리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 이제 제자들이 그렇게 부탁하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여인에게 말했어요. 그래, 나는 지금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사람들, 잃어버린 양 같은 저 잃어버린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땅에 왔다. 다른 나라 사람들을 위해서 온 게 아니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 그래도요 이 여인은요, 아, 주여 그래도 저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요 예수님께서 더 아주 아주 슬픈 말씀을 하셨어요. 자녀가 먹고 있는 떡을 빼앗아서 개들에게 주는 법이 없다. 어? 지금 이 여인에게요 개 취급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자녀의 떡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왔는데 다른 이방 나라를 위해서 해줄 것이 없어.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베풀어야 될 그 능력을 너희들에게 주겠니? 뭐 이런 뜻이에요. 너희들과 상관없다. 이런 뜻이에요. 여인은 그 말 듣고 얼마나 슬펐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이 정말 이 여인을 싫어해서 여인이 부탁하고 있는 것을 거절하려고 그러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 여인이 얼마나 믿음이 있는지 그것을 나타내 보이길 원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그 딸을 고치는 능력보다 더 놀라운 것을 믿기를 원하세요. 그것은 뭔지 알아요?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 하신 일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일이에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서, 죄 짓는 우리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죽으셨도다 라고 써있죠. 그래요. 죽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은요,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이 부모님의 어떤 부모님도요 흉내낼 수 없는 그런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어요. 어, 죽어가면서 아들을 위해서요 옷을 벗겨주는 그 놀라운 사랑 정말 커요. 그리고 딸을 위해서요 부끄러워하지도 않고요, 그 부끄러움도 참고요, 제발 내 딸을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부르짖고 있는 저 엄마의 사랑보다 예수님은 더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그 사랑은 흉내낼 수가 없어요. 어떤 부모도요. 하지만 예수님의 그 사랑 다음으로 아주 큰 사랑은 바로 부모님의 사랑이에요. 이 예수님은요, 이토록 우리를 위해 그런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 엄마의 사랑도 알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랑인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제 이 여인에게요, 그렇게 말했을 때 한번 그 여인이 어떻게 말하나 믿음을 보시려고 하신 말씀인데 이 여인은 어땠을까요? 그래요, 예수님 맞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옳아요. 하지만 개들도요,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냠냠냠 맛있다고 먹어요. 이 여인은요, 놀라운 믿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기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라면요, 자기가 개가 돼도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사랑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 개들은요, 슬퍼하나요? 어, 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 개도요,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몰라요. 불평하면서 먹나요, 개가? 왈왈! 왜 이것밖에 안 떨어지는 거야? 그렇게 <laughs> 불평하면서 먹나요? 그런데 하늘나라에, 오, 하나님의 은혜의 부스러기는요, 이 세상 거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이 부스러기는 얼마나 큰지. 하늘나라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부스러기는요, 이 세상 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우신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부스러기가요, 보통 부스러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여인 보세요. 어휴, 그런 부스러기라도 제발 저에게 주세요. 그 부스러기가 얼마나 큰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이 엄마의 이 사랑은요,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게 해줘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은 어때요? 하고 울어, 울어가면서 귀찮게 하고 피곤하게 하고 새벽에도 일어나서 젖달라고 하고 그러면서 점점 자라면서도 우리 친구들이요, 엄마한테 반말하고 투정 부리고 쩌사달라 이러면서 막 때리고 엄마를 이러면서도 이렇게 하는 여러분들의 버릇없는 행동도요, 엄마 아빠는요 사랑으로 감싸주고 여러분들이 올바로 되기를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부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낳고 키울 때 고생하셨죠. 아플 때도 아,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 이렇게 자녀가 아픈 것을요 내 고통으로 알고 계세요. 힘들어할 때도 저 친구, 내 딸이, 내 딸이 아들이 정말 힘들어할 때 같이 그 고통을 느끼고요. 친구들과 싸울 때도요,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슬퍼하시면서 여러분의 그런 아픔과 고통들을 고집 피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사랑으로 돌보고 계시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그래서요 말씀하셨죠. 부모님의 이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 친구들이 알고요 잘 섬길 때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상으로 갚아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요, 어 그동안 제가요 엄마 아빠를 위해서 잘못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용서해주세요. 이렇게 엄마 아빠한테 올바로 행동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친구들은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이런 부모님을 주신 것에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표현해야 되겠죠. 어떻게 표현할까요? 나에게 이런 사랑을 베풀어 주신 부모님에게 어, 표현을 해야 돼요. 열심히 안마도 해주고 뽀뽀도 해주고 심부름도 잘하고 순종하는 것이 진짜 사랑의 표현이겠죠. 그럼 불순종이 아니라 사랑으로 여러분들은 감사의 표현을 하세요. 자, 부모님과 부, 어, 엄마와 아빠 부모님을 공경할 때 하나님께서요 이 땅에서 잘 되고 그리고 오래 사는 장수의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인데요. 이런 부모의 사랑을 정말 하나님의 사랑 다음으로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은 감사하면서 표현하도록 하세요. 이 여인도요 그렇게 큰 믿음을 보였을 때 내가 개취급 당해도 괜찮아요. 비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돼도 괜찮아요. 내 딸이 낫는다면 저는 괜찮아요. 이렇게 끝까지 믿음으로 돌아서지 않고 가지 않고 이렇게 믿음을 보여준 이 엄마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래, 정말 네 믿음이 크구나. 여인아, 네 소원대로 될 것이다. 우와, 결국은요, 예수님께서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네 믿음이 커. 네 소원대로 네 딸이 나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여인이 만약에 정말 어, 예수님이 정말 능력을 많이 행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저런 저런 소리나 하고, 뭐야, 예수님을 내가 잘못 알았잖아. 다 헛소문이었구나. 이러면서 자기를 개취급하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돌아서서 그냥 가버렸다면 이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만날 수 있을까요? 딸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끝까지 매달렸기 때문에 정말 믿음을 보여줬을 때 예수님은요, 그 믿음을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돌아갔을 때요, 이야, 그렇게 이상하고 정신이 이상하면서 귀신이 들려서 제대로 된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던 이 딸은요, 우와, 이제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아서요 건강한 모습으로 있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아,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찬양을 했겠죠. 이렇게 부모의 사랑은 놀라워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부모님께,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겠어요? 네. 그래요. 자, 그렇게 여러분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그 보여주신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은 감사하고 일주일 동안요, 전도사님이 어 여기에 쿠폰을 나눠줄 거예요. 그러면 자, 사랑의 무료 쿠폰 이것을 사용하는 건데 일주일 동안 안마도 하고 어 부모님께 상, 어, 상도 차려주고 뽀뽀도 하고 청소도 하고 쿠폰을 열심히 일주일 동안 사용해서 어떻게 사용하고 부모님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다음 주에 와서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이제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고 내 부모님 주신 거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표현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표현해요? 아유, 맛없어. 이 반찬 맛없어. 이런 게 아니라 아, 우리 엄마는 최고의 요리사 이러면서 엄마께 칭찬해주고 감사히 먹어야겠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사랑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감사의 편지도 보내고 열심히 안아주고 뽀뽀하고 여러분의 행동 속에서 그런 사랑을 보여주도록 하세요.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네, 그렇게 기쁘게 할 친구들만 다 같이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예수님 다음으로 놀라우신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제 돌아가서 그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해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